네, 말씀은 출애굽기 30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져온 성경으로 128페이지나 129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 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둘을 찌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꽂을 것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세상은 사람이 타는 차를 통해 그 사람의 가치를 이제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 그 사람이 사용하는 모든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의 가치를 이제 판단을 하죠. 또 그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를 통해서도 그 사람의 가치를 판단합니다. 이처럼 세상이 주목하여 보는 것은 보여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것에 주목하고 그렇게 살아가죠. 그래서 우리도 어느 정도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를 신경을 쓰고 또 그 사람들이 봤을 때 내가 그 사람들의 시선에서 부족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행하는 우리의 중심에 무엇을 담고 있는가를 주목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것을 바라보고 우리를 판단하시죠.
성막에 있는 증거궤와 함께 오늘 등장하는 이 분향할 제단, 그리고 상, 그리고 번제단 등 그런 것들, 성막에 있는 기구들의 많은 그 기구들 중에 그 기초는 조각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시에 쉽게 구할 수 있었던 이 조각목으로 성막의 기본 재료를 삼으신 데는 중요한 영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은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저도 잘 되지 않는 부분인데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교회라는 곳도 그 사람의 신분의 고하를 떠나서 헌금을 많이 하고 적게 하고를 떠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게 나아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전에 서울에 있을 때 한 이제 장로님이 이제 때가 되면, 명절 때가 되거나 아니 뭐 무슨 때가 되면 그에게 돈을 이제 목사님한테 드리세요. 그러면 그 목사님은 저희들을 불러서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각 교구별로 어려운 사람들의 명단을 찾아라. 그리고 이것을 다 배분해야 된다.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 얼마가 들어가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계획을 짜라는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목사님은 이제 그것을 다 배분한 다음에, 하게 한 다음에 이제 그 목사님한테 그렇게 이제 드렸던 그 장로님에게 리스트를 만들어서 드리세요. 그 모습을 보고 조금 저는 좀 의아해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돈이 많아서 교인들을 이렇게 섬기는 거는 좋은데 드렸으면 끝. 엄밀히 말하면 드렸으면 끝이지. 그걸 왜 보고를 받아야 되지? 또 하나, 드렸으면 지금 드려서 그 당시에 교회, 저희가 서울에 있던 교회는 삶의 수준이 좀 높았어요. 근데 굳이 어렵지 않은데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덜 하다고 그분들한테 그렇게 그 돈을 맞춰서 드려야 되는가라는 것이 제가 갖고 있는 또 다른 퀘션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돈을 가지고 정말 어려운 사람들한테 몰아서 줄 수도 있고, 또 정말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아니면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볼 수도 있을 건데, 그 장로님이 그렇게 돈을 드렸을 때 교회 안에 있는 어려운 분들을 하십시오. 물론 그 목적은 맞겠죠. 근데 정작 도움이 필요하지 않다 그러면 그냥 그것을 이제 한쪽에 이분이 이제 소위 말하는 목적 헌금이겠죠. 그렇게 해서 놔둔 것을 모아두었다가 정말 필요할 때 그것을 사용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어쩌면 그 목사님이 이거를 그렇게 놔뒀을 때 본인 마음속에 어쩌면 욕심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 것을 보고 있다가 이제 제가 이제 학교에서 공부 중에 이제 공부하던 중에 어느 목사님이 오셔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교회는 헌금을 많이 한 사람들이 소리를 낸대요. 그래 목사들은 그 사람들이 소리를 낼 수 있도록 그냥 놔둬야 된대요. 내가 많이 내는 만큼 소리가 크다라는 거죠. 해야 된대요. 아직도 저는 그것에 대해서 좀 퀘션이 있어요. 헌금을 많이 한다는 것이 내가 그 교회 안에서 어떤 지위나 권력을 의미하는 것일까? 헌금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말을 내야 될까? 아직도 저는 퀘션이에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해는 했어요. 교회 안에서 이렇게 보면 말을 많이 하는 사람 아니면 뭔가 좀 힘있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때 제가 이제 서울에 있었던 그 교회 때 만났던 그 장로님의 모습, 그분이 과하지는 않았지만 근데 그분의 모습을 보고 목사님 하시는 것을 보고 이렇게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좀 했었어요. 근데 여전히 저는 좀 퀘션이 좀 있어요. 그럼에도 왜냐하면 교회는 헌금을 많이 하든 적든 하나님 보셨을 때는 다 똑같거든요. 그렇게 되어져야 되는 것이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요? 헌금을 적게 했기 때문에 나는 위축되어 있고, 헌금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나는 좀 더 당당하게 서 있고, 그건 아니잖아요. 예수님도 성전 그 연보기 앞에 섰을 때 사람들이 헌금한 걸 쭉 보면서 예수님 마지막 하셨던 이야기 있거든요. 이 사람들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을 드린 사람은 두 렙돈을 드린 저 과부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셨던 것은 뭐냐면 헌금의 액수가 아니라 그 헌금을 드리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교회라는 곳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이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우리는 보이는 것에 자꾸 관심을 갖고 그것을 보고 판단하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시선과 다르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은 우리 안에 무엇던 마음을 가지고 하고 있는 거예요. 봉사를 할 때도 헌금을 할 때도 예배를 드릴 때도 내 안에 어떤 마음이 있는가, 내 중심에 어떤 마음이 있는가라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막의 재료를 흔한 것, 구하기 쉬운 것을 가지고 만드셨어요. 구하기 쉬운 재료지만 그 성막 안에 누가 있느냐, 그 성막 안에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솔로몬이 만들었던 화려한 성전에 하나님이 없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 성전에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기 시작하자 어떻게 하셨어요?
솔로몬이 화려한 성전을 만들었지만 그 구석구석에 자기의 나라의 강성함을 위해서 정략결혼을 했던 여인들, 자기 와이프들이 만드는 섬기는 신들을 구석구석에 다 만들어줬잖아요. 제단을. 하나님 밀어버리시잖아요. 하나님 밀어버리셨어요. 지금도 성지순례 가면 통곡의 벽이라고 아시죠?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가보신 분도 계시고 보셨을 거예요. 통곡의 벽에 가면요, 돌이 다 다릅니다. 돌 크기가 달라요. 그것은 크기가 시대별로 무너졌다가 다시 세워주고 다시 세워주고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아무리 귀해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그 중심 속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살지 않을 때 하나님이 밀어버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중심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예배에서 중요한 것은요, 그 예배 대상이신 하나님, 예배 대상이 바로 하나님 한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에 임재하시는 것이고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드리는 예물이 주가 되면 안 됩니다. 그 예물을 드리는 우리 자신이 주가 되어야 된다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일부의 목사들 때문에 힘들었던 시간이 좀 있었어요. 고민들을 좀 많이 했던 시간들인데, 목사들이 하는 얘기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해요. 서울은 두당 얼마, 지방은 두당 얼마, 또 지방 중에 좀 돈이 많이 도는 데는 두당 얼마. 처음에 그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교회가 예산을 세울 때 그렇게 세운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서울은 두당 200, 200에 200명이면 4억이 되겠죠, 그죠? 예전에 울산 같은 경우는 두당 300, 그러면 200이면 6억이죠. 그리고 나머지 지방은 150, 그럼 두당 하면 3억이에요. 200이면. 계산이 딱 나와요. 부산에 갔는데도 딱 예산이 딱 그만큼인 거예요. 명절이 오거나 휴가철이 되면 교회 헌금이 줄어들 걸 염려해요. 근데 저는 그 이야기 들으면 좀 좋지 않았어요. 왜 교인들을 두당이라고 표현하지? 교회를 운영한다는 시선에서 보면 뭐 헌금이 줄고 뭐 계산을 하고 예산을 짜고 이게 실질적인 문제이기도 하죠. 근데 목사라면 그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린 것이 아닐까? 교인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치더라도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물질을 믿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교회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가도록 세워가야 되는 장소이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은요, 손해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물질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일을 못하게 만드시는 분도 아니세요. 그렇다면 어쩌면 우리는 좀 더 나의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요, 사람을 돈으로 보는 시선은 거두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부산에서 목회를 하면서 제가 명확하게 확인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믿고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일을 행할 때 첫 번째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셨어요. 그 당시에 있었던 장로님들이나 교인들이 했던 얘기가 뭐냐면, 목사님 우리 교회에 예를 들어 부흥회를 하면 우리 교회에 저런 목사님을 우리가 모실 수 있습니까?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랬어요. 왜요? 저분이 아무리 유명해도 하나님이 저분 마음속에 우리 교회에 보내 가라고 하시면 오는 거 아닙니까? 저분이 책정되어 있는 돈이 있어도 우리는 그 돈을 못 드리고 그걸 이야기하면 되는 거고, 결정은 저 사람이 하면 되고, 그 사람의 중심 속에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돈이 얼마가 됐든 상관없이 오는 거 아니에요. 그걸 왜 생각을 안 해봤어요? 두 번째는 재정이 마르지 않게 하세요. 그것을 이제 저는 경험을 했어요. 다른 데서도 마찬가지지만 명확하기 때문에 제가 그걸 가지고 있어요. 근데 반면에 목회 계획대로만 해달라고 하는 말을 듣고 제가 멈췄더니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목회 계획은, 목사가 세우는 목회 계획은요, 그냥 계획일 뿐이에요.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한 해를 시작하면서 계획을 다 세우잖아요. 회사가 됐든 가정이 됐든 사업장이 됐든 다 세우죠. 그런데 그 계획대로 하는 회사가 있고 사업장이 있고 가정이 있으세요? 없어요. 계획을 세우지만 그건 계획일 뿐인 거예요. 그 계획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지만 상황이 바뀌면 거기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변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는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기 위해서 애써야 되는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살아 움직이는 곳이 되어야 되죠.
저는 압니다. 교인들이 목사에게 목회 계획대로만 해주세요라고 할 때 그 말은 목사가 목회를 할 때 제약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거예요. 제가 노골적으로 표현할게요. 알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새로운 목사님을 청빙하려고 준비하고 있죠. 기도하고 있죠. 그렇다 그러면 그 기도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새로운 목사가 세워졌을 때 목사가 아무리 목회 계획을 세워도 그분이 중간에 이런 일을 좀 하십시다 하면 따라가세요. 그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살아간다 그런다면, 그걸 확인하신다면 따라가세요. 목회 계획대로 하지 않아도 따라가세요. 절대로 목회 계획대로 하라고 이야기하지 마세요. 그럼 그때부터 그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은 사라집니다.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누가 이런 이야기 하겠어요? 저는 제가 명확하게 확인했고 봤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 현장에 있었고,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은 분명히 있고요. 재정적인 어려움이 없어요. 채워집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예를 들어서 부흥회를 하든 뭘 하든 옵니다. 왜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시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니까. 여러분, 그렇게 일하시는 여러분의 하나님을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새로 세워지는 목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살아있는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라. 오늘 성경은 성소에 둘 분향할 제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위치는 휘장 하나만 걷으면 속죄소가 보이는 휘장 앞에 있습니다. 속죄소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는 장소라 그러죠. 그런데 이 당시에는 우리가 직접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대표하던 제사장이 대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죠. 하지만 지금 우리에게는 중보자이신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예수님은 나의 죄를 위해서 대속제물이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이것을 성경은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성전 휘장, 다시 말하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던 휘장이 찢어진 모습을 통해서 증언해요. 그 결과 지금까지 하나님과 분리되어져 살아왔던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연결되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구원이죠.
여러분, 오늘 분향할 제단에 대해 그리고 그곳에서 향이 끊어지지 않게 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은요, 하나님은 우리와 계속해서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드리는 제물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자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나를 만나고 싶다는 거예요. 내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그런 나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들 속에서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내가 세상에서 세워지는 방법이고 여러분이 믿음으로 세웠던 이 예원참된교회를 세워가는 방법이라는 사실들을 꼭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기억하세요. 중요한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그 사람을 통해 일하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바로 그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들을 사랑해 주시고 세워주시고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 맡기신 일들을 감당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늘 주목하여 보게 하시고, 오늘도 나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고자 애쓰는 나를 찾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생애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